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구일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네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올랜도의 경기입니다. 밀워키는 오십육 승 십칠 패로 올 시즌 동부에서 일 위를 했죠. 반면 올랜도는 삼십삼 승 사십 패로 동부 팔 위를 했습니다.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밀워키는 패패 승패, 올랜도는 패패패 승을 오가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여기 오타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무시하시고, 일단 상대 전적에서는 사 승으로 밀워키가 우세했었고요, 올 시즌. 그리고 주요 선수를 비교해보면 밀워키는 아테토쿤보, 미들턴, 로페즈가 있고, 반면 올랜도는 부세비치, 고든, 포니에, 펄츠 선수가 있습니다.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밀워키는 이라소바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 올랜도는 조나단 아이작이 아웃이고 모 밤바가 아웃이죠. 그리고 심지어 에런 고든이 햄스트링 부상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두 팀의 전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죠. 최근 경기력은 둘 다 좋지 못하긴, 했, 못하긴 했지만 그래, 그래도 올랜도는 조나단 아이작이 빠지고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 에런 고든이 뛴다고 해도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쉽게 생각하고 밀워키가 일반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핸디 기준점이 십이 점 오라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밀워키가 십이 점 오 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고요. 언오버는 이백이십구 점 오 언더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인디애나 대 마이애미의 경기입니다. 인디애나는 올 시즌 사십오 승 이십팔 패로 동부 사 위였죠. 마이애미는 동부 오 위였고요. 빅매치죠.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승패 승승을 오가고 있는 인디애나, 반면 마이애미는 패 승패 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것도 조금 오타가 있네요. 이거는 조금 무시하시고요. 일단 상대 전적에서는 마이애미가 삼 승 일 패로 우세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두 팀은 두 팀이 만났었죠. 인디애나는 마이애미 상대로 승리를 했고 마이애미는 패배를 했었죠. 패배. 이 경기가 재밌는 이유는 일단 올 시즌 인디애나의 티제이 워렌 선수와 마이애미 버틀러 선수가 해프닝이 한번 있었었죠. 두 선수가 엄청나게 싸워, 싸우며 퇴장당하기까지 한 사건이 있었는데 또 비슷하게 사 오 일을 해서 또 만났네요. 일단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티제이 워렌 선수가 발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마일스 터너 올라디포의 몸 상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사보니스가 결장을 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티제이 워렌을 무리해서라도 출전시키지 않을까 싶네요. 반면 마이애미는 켄드릭 넌이 벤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요. 데릭 존스 주니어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일단 마이애미가 일 점 오공을 받았고 인디애나는 이 점 영칠을 받았죠. 제 생각엔 이 경기는 마이애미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하면 인디애나는 솔직히 사보니스가 빠진 게 너무 크고요. 그리고 최근 티제이 워렌이 조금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좀 인디애나 공격력에 조금 문제점이 생겼죠. 반면 마이애미는 버틀러가 확실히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아데바요도 있고, 그리고 벤치에선 헤로와 크라우더 그리고 이거달라 등 베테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마이애미가 주전과 벤치에서 모두 승리하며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마이애미 승, 마이애미 핸디 승, 언오버는 이백십칠 점 오, 언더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오클라호마의 경기입니다. 빅매치죠, 이것도. 휴스턴 사십사 승 이십팔 패로 사 위고요. 오클라호마는 사십사 승 이십팔 패로 오 위죠.
최근 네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 휴스턴은 승패 패패, 오클라호마는 승패 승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오클라호마가 이 승 일 패로 우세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휴스턴은 필라델피아에게 패배, 오클라호마는 엘에이 클리퍼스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주요 선수를 비교해보면 휴스턴은 제임스 하든, 웨스트브룩이 있고요. 반면 오클라호마는 크리스 폴, 슈레더, 갈리날리, 알렉산더 선수가 있습니다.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휴스턴은 웨스트브룩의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결장할 확률이 매우 높고요. 결장할 확률이 높고 반면 오클라호마는 도트 선수가 무릎 부상으로 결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전력의 이탈이 거의 없는 오클라호마가 유리하긴 하죠. 오클라호마가 일 점 육오를 받았고 휴스턴이 일 점 팔사를 받았죠. 저는 이 경기 솔직히 역배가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저라면 휴스턴 승 또는 휴스턴 핸디 승으로 접근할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면은 최근 제임스 하든의 컨디션이 미쳤고 반면 오클라호마는 크리스 폴이 뭐 눈에 띄게 잘하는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슈레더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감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그리고 갈리날리의 몸 상태가 시즌 초중반만큼 나오지 않고 있죠. 갈리날리의 폼이. 그리고 심지어 오클라호마는 십육, 십칠 플레이오프 때 휴스턴을 상대로 사 대 일로 패배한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 경기 충분히 휴스턴이 잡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휴스턴은 일단 고든까지 복귀한 상황이라 코빙턴과 그리고 피제이 터커가 페인트 존에서 조금만 버텨준다면 휴스턴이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엘에이 레이커스 대 포틀랜드의 경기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는 오십이 승 십구 패로 서부 일 위를 위치했죠. 포틀랜드는 삼십오 승 삼십구 패로 팔 위입니다. 최근 네 경기를 보면 레이커스는 패패 승패, 포틀랜드는 승 승 승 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일 패로 레이커스가 우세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보면 레이커스는 새크라멘토에게 패배, 포틀랜드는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했죠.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가 사타구니 부상 중이고 앤서니 데이비스가 무릎 부상 중입니다. 하지만 심각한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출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 포틀랜드는 잭 콜린스가 발목 부상으로 결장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경기력만 보면 포틀랜드가 훨씬 좋죠. 선수들의 컨디션도 그렇고요. 포틀랜드는 이번 엔비에이 버블에서 아홉 경기에서 칠 승을 거두며 엄청난 활약을 해줬었죠. 특히 릴라드, 씨제이 맥컬럼, 너키치 이 삼 인방의 컨디션이 미쳤기 때문에 엘에이 레이커스도 힘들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레이커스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레이커스가 일 점 삼일, 포틀랜드가 이 점 오구를 받았죠. 저는 레이커스 일반 승이 가장 낫지 않나 싶네요. 왜냐면 일단 르브론 제임스가 있죠. 플레이오프 경험이 정말 풍부한 르브론 제임스가 있기 때문에 또 플레이오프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좀 더 강해지는 르브론 제임스이기 때문에 포틀랜드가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최근 활약해줬던 너키치가 과연 앤서니 데이비스를 만나서 어떤 활약을 해줄지 궁금하긴 하네요. 무엇보다 쿠즈마가 쿠즈마, 디온 웨이터스, 제이알 스미스가 벤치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조금 유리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레이커스 승, 레이커스 핸디 육 점 오 승, 그리고 핸디는 이백이십칠 점 오 오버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방금 휴스턴과 오클, 오클라호마 경기 원오버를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백이십오 점 오 오버가 나을 것 같네요. 그 경기는. 그럼 팔월 십구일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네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